삼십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그림과 같이 중심이 영, 이분의 삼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 C가 있는데 원 C가 함수 이분의 일엑스 제곱 그래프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원 C와 y는 이분의 일엑스 제곱의 그래프로 둘러싸인 이 부분의 모양의 넓이를 구해줘야 하는데, 지금 이 원의 방정식을 세워주면 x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제곱 반지름 제곱이 되게 됩니다. 이렇게 되는데 이때 y는 이분의 일엑스 제곱과 만나기 때문에 이때 x제곱을 이와이라고 둬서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이와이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제곱은 r제곱이 되고, 이때 이 식을 정리하여 주면 y제곱 마이너스 y 플러스 사분의 구 마이너스 r제곱은 영이 나오게 됩니다. 이때 얘가 지금 두 실근을 서로 다른 두 점에서 접하기 때문에 이 판별식을 썼을 때 d가 영이 나와야 됩니다. 그래서 판별식 d를 세워주면 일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사분의 구 마이너스 r제곱은 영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사 알제곱이 팔로 나오게 되고 r제곱이 이로 나오게 돼서 반지름이 루트 이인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. R이 루트 이인 것을 여기다 다시 대입을 해주면 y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이 영이 돼서 y좌표가 이분의 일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얘네 둘 다 y좌표가 이분의 일이 되는 점은 일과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여기가 일, 이분의 일, 여기가 마이너스 일, 이분의 일이 되게 됩니다. 이때 여기 넓이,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해주기 위해서는 여기를 이렇게 수직으로 그어주면 여기가 직각이고 이만큼이 루트 이인 부채, 부채꼴이 되는데, 지금 여기 넓이를 구해주기 위해서는 이 넓이에서 이만큼과 이만큼을 빼주게, 빼주면 되는데, 이 사다리꼴 길이를 구해주기 위해서는 지금 요만큼이 이분의 삼이어서 이분의 삼이고 이만큼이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이 넓이를 구해주면 이 곱하기 이분의 일, 사대거리 지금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를 곱해준 다음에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삼을 해주면 이분의 사로 이가 나와서 이 곱하기 여기 높이는 일이 돼서 일 곱해준 다음에 여기서 여기 부채꼴, 부채꼴 넓이를 빼줘야 돼서 마이너스 파이 곱하기 루트 이의 제곱에다가 지금 여기는 구십 도이기 때문에 삼백육십 분의 구십만큼을 곱해준 다음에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영부터 일의 x제곱을, 아, 이분의 일 엑스제곱을 해준 값을 구해줄 겁니다. 영부터 일까지 이분의 일 엑스제곱 dx. 왜냐면 영부터 일까지의 x제곱 이만큼의 넓이는 여기와 여기가 같기 때문에 두 배를 해줘서 빼게, 빼주면 얘를 계산을 해주면 여기는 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얘는 계산해주면 육분의 일 x 세제곱에다가 영, 일이 돼서 여기는 육분의 일이 되는데 마이너스 이를 곱해줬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나오게 됩니다. 얘를 정리해주면 삼분의 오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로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즉 A는 삼분의 오가 되고요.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A 더하기 B를 구해주면 삼분의 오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해줘서 육분의 십 마이너스 삼이 돼서 육분의 칠이 돼서 백이십에다가 곱해주면 백사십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백사십이 되겠습니다.